네, 반갑습니다. 필옵틱스 주주 여러분들, 제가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최종 정리본과 시원하게 단기 목표가 오만 오천 원을 제시를 해드리면서 손절가 사만 삼천 원 머릿속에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 유리기판 대장주로서 반도체와 이차전지 디스플레이 장비 중심으로 새로운 도약을 준비하고 있는 필옵틱스, 차세대 기술 수요 확대와 함께 멀티 성장축을 갖춘 점이 장기 투자 관점에서 정말 매력적이라고 보여집니다. 때문에 주가 배당과 실적을 통해서 최종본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면서 핵심 정보 꼭 영상 끝까지 참고를 해주시고요. 주가와 차트 분석을 통한 타점 영상까지 저 신사주식의 전용 매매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백 퍼센트 무료이다 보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자 여러분들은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들 우선 간단하게 한 주 동안 필옵틱스가 움직임을 어떻게 가져갔는지 간단하게 차트 분석을 한 뒤에 제 의견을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직전 최고가 오만 구천백 원을 찍은 다음에 엄청난 낙폭이 한번 왔죠. 반도체 섹터가 밀렸습니다. 이때 이 기간 동안은 제약주, 제약주가 엄청난 수급을 시장에서 가져가 버렸고 결국엔 사만 원을 간단하게 이탈을 한 상황 속에서 다시 한번 단기 저점 대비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어집니다. 과거 이전에도 이렇게 장대 양봉 뒤에 추가 상승, 그리고 꾸준한 우하향 매물 소화 뒤에 최저점 찍고 다시 올라오면서 급등이 나오는 이러한 패턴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주고 있는데요. 필옵틱스는 글로벌 패널 제조사를 고객사로 확보해서 오랜 기간 신뢰라는 것을 쌓아왔기 때문에 유리기판의 대장주로서 필수 불가결하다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보고 싶네요. 그렇다면 수급의 현황을 한번 보자면 금요일날 마감을 사만 오천오백오십 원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의 등락폭을 키웠고요. 개인들만 엄청난 매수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외국인도 들어오고 다만 기관은 매도를 했다는 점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조정 매집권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단기 목표가로서 이 구간, 저항 구간인 오만 오천 구간, 그리고 매집을 했던 사만 삼천 구간, 이 사이에서의 등락폭을 계속해서 매집의 현황을 이어나갈 거고요. 이 구간에 있는 물량들이 가장 많이 사채 물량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뚫고 올라가는 데 있어서 꽤나 큰 호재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그래서 사만 오천 구간에서 어느 정도 사 점 오에서 사 점 칠 이 정도 구간에서 다음 주 주가의 등락폭이 유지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어지고요. 최종적으로 우리가 단기 목표 연말까지 보았을 때 목표가는 얼마다? 저항 구간인 가장 큰 저항 구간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분명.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께 오만 오천 원이라는 구간을 제시를 드린 거고요. 가장 안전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한 주당 만 원의 이득이라면 이 또한 괜찮겠죠, 여러분들. 저는 괜찮은 전략이라고 봅니다. 때문에 지금 보유하고 계신 필옵틱스 주주 여러분들은 제가 언제든지 무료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보를 따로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칠팔사에 구삼구육으로 숫자 사 번 문자 보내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그럼 필옵틱스의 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의 그래프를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기 매출액은 여러분들 백오억 원으로 이 분기보다 육십팔 퍼센트가 감소를 했어요. 마이너스 육십팔 퍼센트. 영업적자는 한 십삼 퍼센트 정도가 커졌고요. 매출이 워낙 빠지다 보니까 매출 이익률조차 적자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분야별로 뭐 디스플레이 그리고 이차전지 부문할 것 없이 매출은 전체적으로 감소 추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매출액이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 하늘 색깔, 이 바가 매출액 바고요. 이차전지 매출은 뭐 한 십사억 정도밖에 안 돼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차전지 매출인데 십사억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입니다. 삼 분기가 이제 필옵틱스의 캐시카우인 오엘이디, 레이저 장비 부문이 비수기인 경향도 있고요. 하지만 사 분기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 사 분기 실적은 오엘이디 쪽이 지금 비오이 관련해서 괜찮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어느 정도 선방을 쳐줄 거라고 저는 예상이 되어지고, 분기간 매출액 그리고 영업이익을 보시면 그래프가 한 번에 꼬꾸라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도 줄어들고 또 줄어들면서 실적적으로는 국내 매출 수요가 그닥 좋지는 않은 편이다. 하지만 그것에 비해 주가는 아직까지도 괜찮게 버텨주고 있는 만큼 실적에 의한 하락은 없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지금 필옵틱스의 현재 자리가 주가적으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핵심 모멘텀으로는 배터리 공정장비 고도화 집중 수주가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기대감, 그리고 삼성전자와의 디스플레이 장비 분야의 안정적인 기반, 큰 뒷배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투자 소식도 결국에는 산업이 확대될 수 있는 기대감이라는 이러한 투자 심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소식이 더욱더 많기 때문에 저 신사주식이 준비한 또 하나의 미공개 공시정보를 통한 수익 타점을 여러분들께 제공을 따로 해드릴 거기 때문에 최종 목표가 그리고 필옵틱스의 주주 대응 방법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으로 숫자 사 번 빠르게 지금 문자 전송 해주시는 분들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신사주식 텔레그램에서 모든 실시간 정보를 다 공유를 드릴 거기 때문에 일하시면서 바쁘시더라도 제가 드리는 정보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데 있어서 결과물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라고 백 퍼센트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픈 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만 구독자 전용 이벤트로서 필옵틱스 주주 여러분들 대응 상담 제가 무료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차트를 통한 관점, 그리고 미공개 공시정보, 그리고 다음 주 다가오는 시장 상황에 따른 반도체 산업에 대응할 수 있는 방법들, 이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 혼자 고민 안 하셔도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잠시 영상 일시정지 하시고 공일공 이칠팔사 구삼구육 외우셨죠? 숫자 사 번 빠르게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남겨주시는 분들은 제가 월요일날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투자적인 스탠스 자체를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연간 주가와 배당금 그리고 배당 수익률에 따른 이러한 그래프를 통해서 필옵틱스도 어느 정도 먹을 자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요. 십칠 년도부터 이십오 년도까지 이렇게 회사가 성장 속도를 그려져 오면서 그동안 정체돼 있던 이 구간에서 급등세가 한번 나왔죠. 유리기판이라는 하나의 새로운 섹터가 발발하자마자 완전히 분위기는 바뀌었습니다. 주가가 상승하는 만큼 배당금과 배당 수익률까지 갖춰져 있는 만큼 연말 그리고 연초 반도체 유리기판의 섹터는 절대 꺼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안정적인 투자처로서도 필옵틱스가 유리한 포지션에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바로 이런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위험 부담 없이 안전 투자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현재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다 하시는 분들, 혹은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있죠? 당장에 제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꾸준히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릴 테니까 최소 원금 확보 및 용돈이라도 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저 신사주식을 찾아주시기 바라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